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오일 밤 여덟 시 사십팔 분입니다. 예. <laughs> 뭐 그런 그 최악은 면했어요. 예, 최악은 면했다. 아, 뭐 유증, 유증 그 뭐 주주 배정 유증에서 무슨 하한가도 뭐 각오하고 있었습니다. 하한가도 각오하고 있었고, 시작하자마자 제가 갖고 있던 원익 주식 다 팔고, 예, 어제 사천백 주 있었잖아요. 그 천백 주 정도 되더라고요. 그냥 때려박았습니다. 이천팔백십 원 그 시초가에 다 때려박았습니다. 그래서 지금 오천이백육십오 주고요. 이걸로 승부 보겠습니다. 예. 지금 아, 수익률이 십삼 점 육일인데 뭐 괜찮습니다. 아, 씨부레 <laughs> 이걸로 승부 보겠습니다. 아무것도 건들지 않겠습니다. 예. 그래서 이걸로 승부수 볼 텐데, 어차피 유증을 결정한 만큼 지들도 뭐가 자신 있으니까 한 거 아닙니까? 뭔가 있으니까. 예. 그거에 보고 한번 가보겠습니다. 유증 때리면 유증도 받겠습니다. 예. 해서 한번 노을로 하여튼 내가 노을이 되나 <laughs> 한번 보겠습니다. 예. 아씨, 깝깝하네요 진짜. 아, 요번 달 거의 뭐 지옥이를 겪고 있는데 뭐 이거 이 또한 뭐 그냥 지나가리라고 생각하고, 아, 곱씹어 보면 제가 원익 때도 이렇게 보면 이거다 싶으면 잡고 그냥 버텼어야 돼요. 예, 이것, 이건 너무 빨리 버텼어요. 예, 유증은 할 거라고는 생각은 했었는데 뭐 이렇게 빨리 할 줄 몰랐어요. 예, 그래서 한번 걸르고 한번 치고 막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유증을 이렇게 빨리 하는 바람에 뭐 이렇게 됐습니다. 예, 그래서 뭐 일단은 지금 아, 천오백인가요? 오이 씨발에 먼저 어, 예, 천오백오십만 원이네요. 아, 끔찍합니다. 너무 상황 끔찍한데 뭐 이 또한 지나가리라고 생각하고 노을로 승부수를 보겠습니다. 예. 화이팅 하겠습니다. 아, 힘들어요. <laughs> 화이팅. 예. 천오백 원까지. 예. 뭐 매매하려면 수수료라도 붙겠죠 뭐. 예. 아이. 아, 노을이 잘 돼야 되는데 진짜, 아, 백, 백일 기도라도 해야 되나 그렇습니다. 예. 화이팅.